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보면서 이렇게 썩 들었을 때 좋지 않다 이런 느낌이 오는 단어가 소돔과 고모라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는 소돔과 고모라 같아 그러면 굉장히 불쾌합니다. 근데 오늘 제가 이 소돔과 고모라 성에 하나님께서 불과 유황을 내려서 그 성을 다 멸해버렸어요. 과연 이 말씀이 뭘까? 이 성경은 현재 진행형이라는데 그러면 오늘날 소돔과 고모라는 어디며 과연 그 성은 내가 해당이 될까 안 될까? 이 성경은 지금 현재 진행형으로 오늘도 이 성경은 살아 움직이는데 과연 이 소돔과 고모라의 정체가 뭘까? 그랬더니 이 소돔성의 의미는, 소돔이라는 단어는 여러분 그을리다는 뜻이에요. 지난주에 우리가 옆에 우리 불란들 보니까 어때요? 다 깜댕이에요. 개를 풀어놨더니 개가 금방 그을러져가지고 깜댕이가 돼갖고 들어와요. 고양이도 더럽기가 짝이 없어. 다 때가 묻어가지고. 그러니까 불에 타고 난 그을린 자국을 우리가 소돔이라고 얘기해요. 고모라라는 단어의 뜻은 단으로 묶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불태우고 단으로 묶고, 이 일은 누구에게 행하느냐는 거예요. 누가복음 12장 49절에 보면 누가 와서 가라지를 뿌리고 갔습니다. 저 가라지를 뽑을까요? 그랬더니 뽑지 마라. 알곡 다칠까 걱정되니 뽑지 말아라. 그리고 추수 때 가서 가라지는 불태우게 단으로 묶고 그래요. 그리고 알곡은 곳간에 들여라. 뭐하게? 불태우게 단으로 묶고. 그 말이 소돔과 고모라라는 뜻이에요. 그을리고 단으로 묶고 소돔과 고모라. 그러니까 뭘 묶었어요? 소돔과 고모라 안에는 뭐가 있는 거였어요? 가라지가 있었던 거예요. 진짜 알곡이 아닌 가짜 알곡이 들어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 성에 있었던 불태우는 그 불을 만들어내는 불에 타는 그 존재들은 바로 가라지였던 거예요. 그럼 이 가라지를 우리는 과연 뭐가 가라지일까? 저도 이곳에 이사와서 피나는 것을 처음 봤어요.
벼가 다 고개를 숙였는데 삐죽삐죽 키가 큰 것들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게 피구나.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근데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요. 왜? 알곡이 없으니까 그건 단으로 묶어서 그냥 불태우는 거예요. 근데 이 소돔성에 하나님의 천사가 왔어요. 그랬더니 소돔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저들이 들어와서 우리에게 와서 법관이 되려 한다. 그들을 내놔라. 죽이겠다 그래요. 곧 가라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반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경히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는 자들을 가라지라고 해요. 바로 여러분들 안에 그 가라지가 있습니다. 내 안에 욕심이라는 가라지가 있고, 내 안에 교만이라는 가라지가 있고, 내 안에 남을 경히 여기는, 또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않고 내 뜻대로 내 경험이라는 가라지가 있고, 굉장히 많은 가라지가 이 안에 있어요. 그래서 롯이 하나님께 간청을 했어요. 이 안에 의인 50명만 있으면, 40명만 있으면 계속 내려가요. 근데 마지막에 하나님은 거기다 불을 내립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롯과 너와 네 형제들은 다 나가라. 우리가 노아의 홍수 때는 노아와 그 가족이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물로 심판을 할 때는 노아와 그 자녀들 누구였어요? 노아는 안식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 내 마음의 평강, 안식을 남겨놓고 다 물에 빠뜨려 죽였어요. 근데 이번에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는 불로는 롯과 그 아내, 그 딸, 사위들을 구원해냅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을 롯이 전했어요. 여기 하나님이 이제 불과 유황 심판하신다고 우리 가자 그랬더니 사위들은 성경에 뭐라고 나와요? 농담으로 여겼더라. 여러분, 농담이라니까 우리가 그냥 말을 해서 웃기게 만드는 농담이 아니에요. 이 농담이란 말은, 성경 속의 농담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찮게 여겼다는 거예요. 비천하게 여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다 불에 타 죽어요. 그 하나님의 말을 온전하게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벗어나 있던 것들은 전부 하나님 뭐했어요? 다 죽였어요. 근데 물로 할 때는 안식을 남겼고, 롯은 무슨 뜻이냐면 덮개라는 뜻이에요. 가려져 있다는 뜻이에요. 내용을 모른다는 뜻이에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을 잘 몰라도 하나님 말씀을 믿고 따르기만 하면 하나님 뭘 주시겠다는 거예요? 구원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난 사람도 못난 사람도, 믿음이 장성한 사람도, 믿음이 하루밖에 안 나서 없는 사람도 하나님 뭐예요? 잘 몰라도 나는 너를 구원하겠다. 뭐만 하면? 내 말을 따르기만 하면. 근데 롯의 사위들처럼 따르지 않았더니 죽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이 23절부터 29절의 말씀은 지금 이 온 세상 누리를 다스리고 있어요. 어떻게 다스리냐면 불과 유황이 떨어지면 무슨 일이 생겨요? 하나님 말씀이 아닌 것들이 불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뜻에서 벗어난 것들이 불로 심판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몸이 아플 때 암이 왔어요. 암이라는 질병이 왔을 때 뭘로 치료합니까? 방사선, 항암, 전부 다 뭐예요? 뜨거움이에요. 열로 치료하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죽어요? 열을 막 가했더니 악이 죽는 거예요. 우리 몸 안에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것들이 죽는 거예요. 그게 항암 치료예요. 그게 방사선 치료예요. 우리가 또 지금은 못하게 하지만 논밭에 불 놓잖아요. 그래서 다 태우잖아요. 왜 태워요? 해충 태우는 거예요. 해로운 벌레들 태우는 거예요. 곳곳에 불이 닿는 곳마다 죽어요. 지금 이 시대는 불로 다스리는 시대가 와 있어요. 그래서 질병도 불로 다스리고, 여러분 왜 음식을 구워 먹고 끓여 먹고 그래요? 그 안에 있는 바이러스, 나쁜 균들을 뜨거움으로 죽이는 거예요. 햇빛이 드는 곳에는 양기가 돌고 햇빛이 있는 곳에는 생명이 산다면 빛이 없는, 뜨거움이 없는 곳에 가면 추워요. 그래서 생명이 살지를 못해요. 지금 이 시대에 뜨거움은 우리를 지배하고 있어요. 그래서 질병도 지배하고 여러분들 심령도 지배합니다. 내가 마음이 어때요? 뜨거워졌어요. 마음이 막 뜨거워지면 병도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뜨거워지면 어때요? 얼굴이 홍조가 돼서 달아올라오고 몸이 후끈후끈하고 그러면 감기도 낫고.
뜨거워지면 많은 사람들이 그 열기 앞으로 다가와요. 여러분이 오늘날 살아가시는데 냉랭하고 말도 안 하고 이러고 다니면 옆에 사람이 안 옵니다. 왜? 그 사람 옆에 가면 추워요. 근데 방글방글 웃어가면서 기뻐하고 막 즐거워하면 그게 뜨거움이에요. 그러면 옆에 사람들이 다가옵니다. 왜? 여러분, 불이 있으면, 추울 때 불이 있으면 우리 뭐 하래요? 뭐예요? 가서 불 쬐입니다. 그리고 그 불 속에서 또 뭔가 봤더니 원적외선이 나온대요. 그래서 우리 몸을 좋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모든 것에 뜨거워져야 돼요. 우리가 식당에 불이 났더니 많은 분들이 제가 슬퍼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전화 통화를 하면 어우, 목사님 예상외로 씩씩해요? 목사님 원래 그래요? 어떤 분이 전했대요. 그 목사님 통화했더니 멀쩡해 그랬대요. 그때 어떤 목사님 확인하러 왔어. 멀쩡한가. 그래서 제가 막 맞이했더니 진짜 괜찮아요? 그러더라고요. 괜찮지요? 아니, 이게 다 탄데 괜찮아요? 아, 그럼요. 옛 것이 없어지면 새 것이 온답니다. 옛날 구습이 없어지면 하나님 말씀이 새롭게 등장을 해요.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법칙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 바로 이 소돔과 고모라에 이 말씀이 임한 거예요. 우리 안에 있던 오래된 것들, 하나님이 이곳에 불을 내서 큰 불을 보여주신 거는 바로 여러분 심령 안에 모든 악하고 하나님을 말씀을 비천하게 여기고 따르지 않았던 여러분 안에 있는 소돔과 고모라를 하나님 뭐 하시겠다는 얘기예요? 태워 없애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선택받은 백성입니다. 이 일은 언제 일어나요? 가을에 일어나고 초겨울에 일어납니다. 지금 계속 산불 조심, 산불 조심 하잖아요. 왜? 왜 산불이 납니까? 물이 부족해서 산불이 나는 거예요. 물이 말라서 건조해서 산불이 나는 거예요. 지금 우리의 심령도 지금 어때요? 우리의 심령도 말씀이 모자랄 때예요. 왜? 연말이 돼가니까 모든 게 한꺼번에 다 몰려오고 힘들음도 정리하자고 몰려오고요. 기쁨도 정리하자고 몰려오고요. 고난도 정리하자고 몰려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기쁨이 올라와서 넘칠 때 어떤 사람은 고난이 넘쳐와서 힘들고 어떤 사람은 재정적 어려움이 와서 힘들고 그래서 연말이 되면 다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뭐예요? 그 중에서도 좋지 않은 것들은 다 지워라, 불태워라. 우리는 직접 현장에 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의 심령이 어때야 돼요? 여러분들 심령도 하나님의 말씀과 멀어졌던 것들을 오늘 다 그 소돔을 불태워버려야 돼요. 그 고모라를 불태워버려야 돼요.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는 다 불타 없어지고 단으로 묶어서 그 가라지들을 다 태워야 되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알곡만 남아서 여러분 곳간에 알곡을 채워놓고 2022년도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2021년의 가라지를 우리가 다 태우고 곳간에는 알곡만 가득 채운 채로, 알곡이 뭐겠습니까? 기쁨과 평강과 즐거움과 온유와 양선과 충성과 이 성령 열매를 그 안에다가 채워놓고 그대로 겨울을 나는 거예요. 제 어렸을 때 기억으로는 겨울이 되면 아, 겨울이구나를 딱 아는 시점이 하나 있었어요. 방에 이만한 쌀자루 같은 큰 가마니 자루에 고구마가 남겨져가지고 몇 자루가 들어옵니다. 그럼 이제 겨울이에요. 아, 지금부터는 움츠리고 앉아서 고구마 구워 먹어야 돼. 곳간에 뭐가 있어야 돼요? 알곡이 있어야 돼. 그래야 겨울 납니다. 여러분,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지금 여러분 마음속에다가 성령의 열매를 사랑과 온유와 희락과 양선과 충 다 집어넣고 곳간을 꽉 채우고 뭐 해야 돼요? 그거 꺼내 먹는 거예요. 겨울은 그렇게 나는 겁니다. 오늘 춥지요? 와보니까 아우 추워. 따뜻한 데로 들어왔는데 여기 불 꺼져 있어봐요. 못 견뎌요. 이게 바로 뭐냐면 여러분들 심령 속에, 마음속에 성령의 열매가 가득 차야 돼요. 오늘 예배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 성령의 열매를 한번 다 읽으세요. 나는 무엇을 곳간에 많이 드릴까? 올해 어떤 농사를 많이 졌나? 그래서 그거를 가득 곳간에다 들여놓고 힘들 때마다, 어려울 때마다 그 말씀을 꺼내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겨울나는 법이에요. 그래서 우리 눈에 보이는 먹고 사는 세계에서는, 육의 세계에서는 곳간에다 알곡을 집어넣고 꺼내 먹어서 배를 불렸다면, 우리 영의 세계에서는 하나님의 성령의 열매를 곳간에다 들여놓고 그걸 꺼내 먹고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이 소돔과 고모라에 불과 유황을 해서 싹 정리하고 알곡만 곳간에 드리는 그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태울 때는 어떻게 태우나 봤더니 옹기 가마처럼 불길이 치솟더라 그래요. 이 용광로란 뜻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심령 안에 있는 그 가라지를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태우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 예배를 그냥 드리는 것이 아니고 예배를 드리는 중에 여러분들이 뭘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마음에 하나님과 멀어졌던 거, 욕심과 시기와 질투와 불평과 불만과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뭐 해야 돼요? 지워버려야 돼요. 혹시 이 안에 내가 누구를 싫어했던 사람이 있었다. 지워버리세요. 그거 가지고 2020년 넘어갈 필요가 없어요. 그거 두면 내년에 그게 또 씨를 뿌려서 또 가라지 열매 또 나와. 그러니까 여러분, 이 예배는 오늘 하나님 주시는 12월 첫째 주에 특별한 예배예요. 알고 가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로 우리가 불로 확 다 태워버려요. 우리 누가복음 12장 49절에 보면, 마태복음 13장 30절에 보면 예수님 오셔서 뭐라 그래요? 나는 불을 던지러 왔다 그래요. 그러니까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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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불을 던지는 게 아니에요. 피래 뜨거움을 주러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가 알고 나면 그 뜨거움이 오는 거예요. 말씀을 내가 깨달으면 뜨거움이 오는 거예요. 자, 예수님은 진리의 영이라 그래요. 예수님은 진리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진리, 보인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에 보이는 이치를 따라서 우리가 뭐를 하는 거예요? 내 심령이 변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 사랑의 교회가 엄청난 축복을 받았다고 생각해요. 왜? 내년을 2022년 새로운 출발, 3월 달에 그 새싹이 나면서 파랗게 돋아나는 초록색으로 막 온 세상에 파래지는 그것을 미리 알고 싹 악을 정리해 놓으면 내년 추수는요, 여러분 확실하게 보장받는 겁니다. 아무리 보장을 해준다 해도 아멘도 안 해. 아니, 됐다 그랬잖아. 한 번 첫 번째 거라 그랬잖아, 항상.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모든 축복은 가진 자, 준비된 자가 가져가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교회와 학교가 하나님이 여기다가 불을 허락하셨을 때는 모든 불은 허락되지 않으면 안 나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내가 부주의다 아니에요. 하나님이 허락해야지만 그 불도 나는 거예요. 근데 이곳에 큰 불을 갖다 놨던 얘기는 학교와 교회 또 힐링타운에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것을 다 없애라는 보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와 학교와 힐링타운 전체 이 공간 안에, 이 성지 안에 있는 모든 악습은 철폐하는 거예요. 그 누가 해야 돼요? 우리가 해야 돼요. 하나님은 불로 징표를 주신 거예요. 큰 불을 이만큼 태워라 그랬어요. 그럼 우리가 뭐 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대로 교회도 바꾸고 학교도 바꾸고 힐링타운도 바꿔야 되는 거예요. 이 세 가지를 다 바꿔야 되는 거예요. 이게 말씀을 아는 자, 진리를 깨달은 자들의 삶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곳에서 뭐를 해요? 학교 옛날 모습을 없앱니다. 아이들 기숙사도 전체 다 공사합니다, 지금. 상상도 안 했던 일이지만 하나님은 바꾸라는 거예요. 저 위에 힐링타운도 바꿉니다. 교회도 바꿉니다. 다 전체적으로 이노베이션에서 다 올라와요. 누가 해야 돼요? 하나님이 불을 보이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거예요. 예수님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불을 던지러 왔다. 그런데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어떡하리요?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던지는 불을 던지러 오셨지만 그 전에 우리는 뜨거워져 있어요. 이미 뜨거워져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악습을 철폐시켜버리고 우리의 모든 경험을 철폐시켜버리고 하나님 말씀에 합당한 삶으로 우리의 삶을 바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렇게 변화를 갖는 거예요. 그러면 큰 불이 임했다는 얘기는 하나님이 우리 저기서요 건질 게 아무것도 없어요. 어젯밤에 그 안에 깊숙한 곳에 온수기가 하나 들어있어가지고 그 온수기는 건졌나 보다 해가지고 밤에 공사를 했어요. 더운 물 좀 나오게 만들려고. 그랬더니 그것도 고장났더라고요. 저 안에서 건진 거는 아무것도 없어요. 정말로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 앞에 다시금 나를 돌아보는 거예요. 과거의 악습, 과거의 하나님 말씀과 멀었던 삶을 오늘 우리는 깨끗이 불태우는 거예요. 깨끗이 불태우고 내 심령의 변화를 이 12월에 갖는 거예요. 12월의 의미는 여러분, 내 안에 있는 것이 밖으로 땀방울처럼 배어나오다라는 뜻이에요. 성경의 원어를 보면. 그럼 12월에는 내가 1월서부터 지금까지 살아온 하나님 말씀을 듣고 살아온 것이 12월에 방울방울 나와야 돼. 내 삶이 뭐가 돼야 돼요? 하나님 말씀이 돼야 돼요. 근데 내 안에 소돔과 고모라의 백성 같은 하나님 말씀을 경히 여기는 그러한 생각이 있다면 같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없애야 돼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우리에게 임해져 있는 이 환경의 메시지를 받아야 돼요. 증상을 봐야 돼요. 여러분, 비가 오기 전엔 바람이 불고요. 감기가 오기 전에는 재채기가 나오고요. 모든 것에는 뭐가 있어요? 전조 증상이 있어요. 하나님이 큰 불을 이 안에서 보여주셨다는 얘기는 여러분 안에 모든 나쁜 것들을 다 불태우시겠다는 전조 증상이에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다 태워라. 내가 다 태워주마. 불을 누가 내렸다 그래요? 오늘 보니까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내렸다 그래요. 여러분 안에 모든 나쁜 생각은 여러분이 없애는 것이 아니고 누가 없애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애주시는, 지워주시는 거예요. 이게 축복이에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은 오늘 이후에 이제 뭔가 하나님 말씀에 안 맞는 일을 하려고 하면 여러분들 생각이 안 움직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는 거예요. 이 성경을 오늘 믿는다면 여러분 안에 불이 내려와 뜨거움으로 다 태웠기 때문에 내가 옳지 않은 일을 하려고 그러면 내 몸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삶이 오늘 현실 속에 일어나는 이 창세기 19장 23절 29절 말씀이 현실 속에 지금 오늘 지금 이 예배 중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여러분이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면 여러분 안에 그 소돔, 가라지들 다 불타 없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정말로 소돔과 고모라에 있었던 그 가라지들을 다 내 마음속에 있는 걸 다 지워버리고 다 불태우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우리의 삶은 어디를 향해서 가야 돼요? 감사하고 곳간에 드린 알곡을 보며 그 성령의 열매를 계속 되새김하는 거예요. 꺼내서 되새김하고 꺼내서 되새김하고, 내가 올해는 사랑을 이만큼 거두었구나. 내가 올해는 소망을 이만큼 거두었구나. 올해는 내가 온유를 이만큼 거두었구나. 그래가지고 우리는 계속 그걸 올해 있었던 것을 되새김하면서 먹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뭐예요? 여러분 소를 한번 보세요. 소가 항상 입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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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죠? 되새김 아니라고. 그 우리의 입이 하나님 말씀으로 날마다 움직이고 있어요. 이게 12월의 정의고 우리가 살아가야 될 기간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의 교회 성도 여러분, 말씀을 아는 자가 이 세상을 지배하는 거예요. 12월의 정의도 알았고 우리가 겨울에 어떻게 겨울을 나야 하는 것도 알았어요. 이제 우리는 이 말씀대로 <clears throat> 정말 깨끗한 소돔과 고모라에 불이 떨어졌을 때 이 롯이 피한 곳은 소알이라는 성이었어요. 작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이 그동안 컸던 거, 교만, 경험, 시기 질투 다 태워버리고 나면 여러분들이 얼마나 해져요? 요만해집니다. 그럼 하나님 앞에 작은 자가 되어서 하나님, 주님 말씀대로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할 때 여러분들은 올겨울 찾아오는 고난에서도 외면, 가난에서도 외면, 질병에서도 외면, 뜨거워져요. 그리고 그 알곡을 가지고 마다 곡간 문만 열으면 기쁜 거예요. 곡간 문 탁 열으면 기쁜 거예요. 와, 사랑이 꽉 차 있고 하나님 은혜가 그 안에 가득 차 있는 거예요. 열기만 하면 기쁜 거예요. 배고프면 뭐 하면 돼요? 곡간 한번 열으면 돼요. 그럼 배 안 고파요. 힘들면 뭐 하면 돼요? 그 성령의 곡간 한번 열으면 돼요. 그 열매가 들어있는 곡간. 그러면 여러분, 이 추운 겨울 강건하게 나고 뜨겁게 나고 걱정 없이 염려 없이 내년 새로운 해 사랑의 교회의 새로운 모습, 환영자연과학교의 새로운 모습, 아가페 힐링타운의 새로운 모습, 이 세 가지 사역, 우리가 하는 사역을, 이 교회가 하는 사역을 확 띄우면서 하나님께 준비하신 일에 동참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